노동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노동 분쟁. 함께 알아봅시다. 노동관계란 무엇인가? 근로기준법 제삼 조 제오 항에 따르면 노동관계는 근로자, 사용자, 각 당사자의 대표기관 및 권한 있는 국가기관 간의 고용, 노동력 사용, 임금 지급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사회적 관계를 의미한다. 노동관계는 개인 노동관계와 집단 노동관계를 포함한다. 노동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노동분쟁의 유형. 실제로 다양한 유형의 노동분쟁이 존재하며 이는 개인 근로자가 사용자에게 제기하는 분쟁이거나 근로자 단체가 사용자에게 제기하는 분쟁일 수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별표 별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유형의 노동분쟁이 자주 발생합니다. 별표 별표 첫째, 법률 규정을 위반한 일방적인 근로계약 해지이다. 근로기준법 제삼십육 조 제이 항에 따르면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근로계약을 해지할 경우 근로자에게 다음과 같이 사전에 통보해야 한다. A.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의 경우 최소 사십오 일 전에 통보해야 한다. B. 십이 개월 이상 삼십육 개월 이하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의 경우 최소 삼십 일 전에 통보해야 한다. C. 십이 개월 미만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 및 본조 제일 항 비호에 규정된 경우에는 최소 삼 영업일 전에 통보해야 한다. 또한 근로기준법 제삼십칠 조에 따르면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근로계약을 해지할 수 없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첫째, 근로자가 질병, 사고 또는 직업병으로 권한 있는 의료기관의 진단에 따라 치료 또는 요양 중인 경우. 둘째, 근로자가 연차 휴가, 개인 휴가 또는 사용자의 동의를 받은 기타 휴가 중인 경우. 셋째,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 출산 휴가 중이거나 십이 개월 미만의 자녀를 양육 중인 근로자인 경우. 둘째, 문제에 대한 분쟁 사용자가 근로계약 종료 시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임금, 수당, 사회보험 및 실업보험의 이행. 근로기준법 제사십육 조 제일 항에 따르면 제삼십사 조 제일, 이, 삼, 사, 육, 칠, 구, 십 항에 따른 근로계약 종료 시 사용자는 십이 개월 이상 계속 근무한 근로자에게 퇴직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으며 근무연수 일 년에 대해 월급의 절반을 퇴직금으로 지급한다. 단, 법률에 규정된 일부 예외가 있다. 또한 근로기준법 제사십팔 조 제이 항 및 제삼 항에 따르면 근로계약 종료 시 책임에 대해 기업, 협동조합이 폐업, 해산, 파산할 경우 단체협약 및 근로계약에 따른 임금, 사회보험, 건강보험, 실업보험, 퇴직금 및 기타 근로자의 권리가 우선 지급되어야 하며 사용자는 근로자의 사회보험 및 실업보험 가입기간 확인 절차를 완료하고 사용자가 보관 중인 근로자의 원본 서류를 반환할 책임이 있다. 고 규정하고 있다. 셋째, 문제에 대한 분쟁 근로자에 대한 징계, 특히 해고 조치에 관한 문제이다.
근로자들은 보통 손해배상을 요구하거나 징계 처분의 취소를 청구한다. 근로기준법 제백이십이 조는 징계의 원칙, 절차 및 처리 방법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다. A. 사용자는 근로자의 과실을 입증해야 한다. B. 징계 절차에는 해당 근로자가 속한 사업장 내 근로자 대표 조직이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 C. 근로자는 출석하여 스스로 변명할 권리가 있으며 변호사 또는 근로자 대표 조직의 변호를 받을 수 있다. 만약 근로자가 십오 세 미만인 경우 법정 대리인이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 D. 징계 처분은 반드시 문서로 작성되어야 한다. 또한 법은 사용자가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노동징계를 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 근로자가 병가 또는 요양휴가를 사용하거나 사용자의 동의를 받아 휴가 중인 경우, 구금 또는 구속 중인 경우, 노동기준법 제백이십오 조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규정된 위반 행위에 대해 권한 있는 기관의 조사, 확인 및 결론을 기다리고 있는 경우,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 출산휴가 중이거나 십이 개월 미만의 자녀를 양육 중인 근로자, 정신질환이나 자신의 인지능력 또는 행동통제 능력을 상실하게 하는 다른 질병으로 인해 노동규율 위반 행위를 한 경우. 따라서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한 노동규정을 위반하여 근로자의 합법적 권리와 이익에 영향을 미칠 경우 근로자는 사용자에 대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는 재정적 손실뿐만 아니라 기업의 신뢰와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사용자들은 이 점을 반드시 유념해야 한다.